마이너스 n 아니에요, 그건.
자, 진료실과 주사실 모두 정사각형이다.
네.
한 변의 길이는 모두 자연수다.
음.
자, 진료실이 정사각형인데 넓이가 뭐라고요?
이십일.
이십 엔이라고요. 그럼 한 변의 길이란 루트 이십 엔이겠죠.
루트 이십일.
얘가 뭐가 되고 싶다?
잘.
자연수. 이제 주사실의 넓이라고 하는 것이 오십육 빼기 n이라는 건데 한 변 길이는 뭐가 돼요? 루트 오십육 빼기 n이더라.
삼십육이네.
그럼 얘랑 얘랑 무슨 관계?
닮은 관계.
아, 뭔 닮으면 그냥 둘이 뭐?
닮은
자연수가 되고 싶다 이 말이야. 그때 주사실의 넓이를 물어봤거든. 얘가 질문에 답이 돼야 된다. 맞죠?
삼십육이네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 이게 자연수가 된다 했으니까 이십이다라는 것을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거든. 따라서 n이란
오.
오 또는 곱하기 뭐의 제곱꼴. 그래서 오 또는 이 넣었을 때 사, 오, 이십 또는 삼 넣었을 때 오, 구, 사십오, 오 넣었을 때 잠깐 일, 이, 삼, 사 넣었을 때 팔십인가요?
이십. 아니요.
근데 오십육 빼기 n이 자연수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말이 안 돼.
맞아요, 맞아요.
자, 오를 집어넣으면 루트 오십일 버리세요. 이십을 넣으면 루트 삼십육 나이스.
맞아요.
사십오를 집어넣으면 루트 십일 버리세요. 따라서 n 값은 이십으로 확정이더라. 따라서 이거의 넓이란 삼십육이 되겠지요.
삼십육.